안녕하세요. 강 기자가 간다의 강 기자입니다. 오늘은 아역 배우 오배우 학생에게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두 학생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배우 학생도 참석했는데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요? 먼저 기회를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배우입니다. 먼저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이게 돼 저도 너무 속상합니다. 저는 친구들을 때린 적도 없고 돈이나 물건을 뺏은 적도 없고 욕을 한 적도 없어요. 저한테 폭력을 당했다고 이 자리에 나온 친구들이 이해도 안 되고 정말 억울해요.
네, 오배우 학생은 억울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친구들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오배우는 저를 늘 먹보라고 불렀어요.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고요. 점심시간에 같이 밥을 먹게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시작이었어요.
아, 뭐야. 왜 이렇게 흘리고 먹어? 혹시 턱에 구멍 났어?
야, 튀김가루 좀 흘릴 수도 있지. 다 먹고 닦으면 되잖아.
오구오구 그래요? 우리 마상처 다음부턴 턱받이 해야겠네.
아, 뭐래 진짜.
야, 근데 마상처 먹는 거 보니까 뭐 떠오르지 않냐? 있잖아, 먹보! <laughs> 먹보가 허겁지겁 먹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야, 오배우, 그만해. 나 진짜 기분 나쁘거든?
어, 야, 장난이야, 장난. 뭘 그렇게 정색하고 그러냐?
하지만 그 후로도 오배우는 저를 계속 먹보라고 불렀어요. 교실에서 아침 인사를 할 때도 안녕 먹보? 체육 시간에도 야 먹보 뭐해? 잘 피해야지. 오배우가 자꾸만 먹보라고 부르니까 나중에는 반 아이들도 점점 저를 먹보라고 불러서 학교 가는 게 정말 싫어졌어요. 제 이름이 이젠 먹보가 된 것 같아요.
저도 봤어요. 어느 순간부터 애들이 마상초한테 먹보라고 부르는 거. 하지 말라고 말려보기도 했는데 몇몇 애들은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저런, 마상초 학생이 많이 속상했겠네요. 그럼 옆에 안차마 학생도 배우 학생에게 별명으로 놀림받았나요?
아니요, 저는 좀 다른데요. 혹시 패드립이라고 아세요?
패드립? 부모님이나 가족을 욕할 때 쓰는 말 맞죠?
네, 맞아요. 저는 원래 오배우랑 정말 친했는데요. 패드립 때문에 요즘은 좀 멀어졌어요. 야, 솔직히 그건 진짜 억울해. 나는 칭찬한 건데 네가 이상하게 받아들인 거잖아. <laughs> 그게 칭찬이라고?
오배우, 일찍 왔네. 어젠 잘 들어갔어? 안녕! 잘 들어갔지, 그럼. 어제 너네 집에서 진짜 재밌었어. 근데 어제 니네 엄마 보니까 진짜 예쁘시더라. 아, 진짜? 고마워. 근데 넌 엄마랑 진짜 안 닮았네? 누가 보면 딸 아닌 줄. 아, 내가 아빠를 좀 많이 닮긴 했지. 어? 너 표정 왜 그래? 뭐 들킨 사람처럼! 진짜 니네 엄마 아닌 거 아니야? 아니면 혹시 니네 엄마 눈, 코, 입 싹 다 고쳤냐? 이거 이거 과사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너무하네. 야, 차라리 나보고 못생겼다고 해. 괜히 우리 엄마 얘기까지 하지 말고.
친구들 얘기를 다 들어봤는데요. 오배우 학생이 정말 말을 심하게 한 건 사실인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이 상황에 대해 학교폭력 예방 및 조사 활동을 하며 학생들을 바른 길로 이끄는 학교 전담 경찰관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오배우 학생은 친구들에게 언어폭력을 가해서 상처를 주었습니다. 언어폭력은 말이나 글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욕설을 하거나 상대방이나 그 가족을 험담해 모욕감을 느끼게 하는 것, 사실 여부를 떠나 상대방을 비방하기 위해서 소문을 내는 것, 또 때린다, 맞을래처럼 상대방을 신체적으로 위협하겠다는 협박도 언어폭력이죠. 오배우 학생은 마상처와 안차마 학생에게 모욕감을 주는 말로 상처를 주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해야 합니다.
저는 정말 재미로 장난으로 말한 거였어요. 욕설도 아니고 협박을 한 것도 아니니까. 장난으로 한 말이 언어폭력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얘들아, 미안해. 난 친한 친구끼리 서로 별명으로 부르기도 하고 가끔 놀리기도 하니까 괜찮을 줄 알았어. 친하다는 걸 잘못된 방법으로 확인하고 싶었나 봐. 너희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서 진심으로 미안해.